오늘은 제철 동치미무로 톡 쏘는 국물 맛이 좋은 겨울 동치미 담그는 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동치미무 한 다발을 준비하세요. 무청 연한 부분만 남기고 모두 제거하세요. 무와 무청 사이를 손질한 후 꼭지 부분을 자르세요. 식용소를 이용해 무 겉부분을 깨끗이 닦고 물에 3번 정도 씻어주세요. 200ml 컵 기준 천일염 4분의 1컵을 담고 물을 불려 통에 담으세요. 무에 물이 살짝 묻어 있어야 소금이 잘 달라붙는답니다. 통에 차곡차곡 넣은 후 총 12시간 이상 절이세요. 갓 한 줌에 소금을 골고루 뿌려 30분간 절이세요. 중간에 한번 뒤집고 두 번 정도 물에 씻어 건지세요. 청갓을 넣으면 맑은 동치미가 되고 홍갓을 넣으면 색이 약간 나서 더 예쁘답니다. 배 한 개는 납작하게 썰어주세요. 씨앗은 반드시 제거하고 사용하세요. 사과 한 개도 배와 같이 썰어주세요. 마찬가지로 씨앗을 제거하세요. 양파 한 개도 납작하게 썰어주세요. 삭힌 고추 100g은 꼭지를 제거하세요. 그리고 포크로 찔러 구멍을 내세요. 생강 45g은 편 썰어주세요. 마늘 120g은 반으로 자르세요. 양푼에 소금 반컵, 생수 2.8리터를 넣고 소금물을 만드세요. 절여진 무는 통에서 꺼내세요. 그리고 무에서 나온 물과 소금물을 합쳐 놓으세요. 김치통에 마늘, 생강, 양파, 삭힌 고추, 사과, 배를 넣으세요. 그리고 대파 흰 부분 두 뿌리를 넣고 절여진 물을 차곡차곡 담으세요. 쪽파 한 줌과 갓을 넣고 그 위에 소금물을 부으세요. 뚜껑을 닫고 서늘한 곳에서 2에서 3일간 보관하세요. 이후 10일 이상 냉장 보관한 뒤 맛을 보고 드시면 된답니다. 인공조미료 없이 천연 재료로만으로 시원하고 톡 쏘는 맛이 좋은 동치미예요.